이 다섯 개 모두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자, 과연 조민철 선수가 스타트를 잘 해낼 수 있을지.
지금 충돌이 있었어요. 지금 후방에 좌우로 충돌.
자, side by side, 자, 3대가 side by side.
자,
자, 거기는 결국 김지민 선수.
체크를 했습니다.
자, 서로 빨리 달리기 위해서 자, 후반부터 치고 나오고 있는 자, 박중.
아, 뒤에 6번 한명근 선수. 네, 지금 권기훈 선수 같은데요.
오! 있었어요.
위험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자세를 잡는군요.
황동섭 선수도 지금 위험해요.
다시 side by side에서 여기서 과연 어떤 선수가 좀 더 힘을 쓰면서 나올지.
둘
아, 정말 한치의 양보도 없이 side by side. 거의 지금 차가 붙어서 가는데요.
스타트에서 큰 실수는 없어 보이지만 아하, 살짝 느렸네요.
네. 자, 여기서 자, side by side에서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자, 들어가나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들어가나요? 그래서 오히려 정영포 선수가 추월을 합니다.
자, 푸시가
결국은 지영선 선수가 1위, 그리고 네, 출발합니다. 과연 강동호 치고 나올지 아니면 그 뒤에 선수들이 지금 오프닝 랩상에서는 김용균 선수가 안 좋아요.
우선 아직 치열합니다. 박준선 선수 어제 1위를 했던 저력 있는 선수거든요.
자, 여기 위험 구간 차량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고 없이 일단 빠져나가야 됩니다.
6번에 박준선 선수 노려보는데요.
자, 일단 치고 나오나요?
경기 마지막 랩에서 많은 일들이 또 반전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레이싱은 끝날 때까지 알 수가 없네요.